신성델타테크 라이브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이슈들을 먼저 살펴보고 시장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성델타테크 현재 외국인들의 매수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한 달 내내 엄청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는 외국인인데요. 외국인들의 이 엄청난 매수 이유가 뭘까요? 우리 신성델타테크 재료는 변한 게 없습니다. 하지만 가능성은 무한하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어떠한 종목보다 최고의 재료를 가지고 있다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신성델타테크의 상황을 정확히 아셔야겠죠. 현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는요, 신성델타테크의 유상증자 참여로 확보한 자금이 있습니다. 이 신규로 확보한 자금으로 국제특허 출원을 하게 될 것이고요. 많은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지난번에 권영완 고려대 연구교수와 초전도체 특허 관련해서 이 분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권 교수는 엘케이 구구의 특허 지분을 퀀텀에게 인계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퀀텀 에너지 연구소는 지난 이월 이십육일에 엘케이 구구에 대한 특허권을 특허청에 제출을 할 수가 있었죠. 자, 이때 당시에 특허청에서 특허를 거절했다, 뭐 이러한 말도 많았는데 거절이 아니죠. 특허청은 특허 출원건에 대해 현재 심사 중입니다. 현재 심사 중에 있고 추가 검토 중에 있다는 거예요. 현재 증권가에서 돌고 있는 말로는요, 이제 곧 특허 출원 소식이 들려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다 왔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현재 하락 추세도 완벽하게 벗어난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기술적인 분석으로도 굉장히 이 매수하기 좋은 위치죠. 그리고 이 빨간 선을 보시면요, 제가 만든 반등선인데요. 신성 델타테크 차트를 크게 보시면요, 제가 만든 이 반등선에 닿을 때마다 어김없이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또 닿았죠. 이제는요, 이 반등 시기가 왔다는 이야기고요. 지금 정말 집중해서 주가 추이를 보셔야겠죠. 나는 좀 눌림목 매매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반등선 설치를 반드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제가 몇 분에게 보내드렸는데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혹시나 이 반등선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요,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오칠사팔 사삼일이 번으로 반등, 반등이라고 보내주시면 김 대표의 반등선 보내드리겠습니다. 눌림목 매매를 하시는데 굉장히 유용하고요. 다른 종목도 하나 보시면 주가가 눌렸을 때 어디서 담아야 되는지 보이시죠? 자, 주가는 변동성을 가지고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중간한 가격에 사가지고 물리지 마시고요. 정확한 눌림목 매매를 하시기를 추천드리겠고요. 아시겠죠? 다시 신성 델타테크로 돌아와서요. 신성 델타테크 앞으로 나올 호재들이 무궁무진합니다. 해외에서도 이제는 피씨포소스를 인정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내용과 신성 델타테크의 긴급 호재들을 알아보면요. 지금 현재 넥스트빅 퓨처라는 해외 사이트에서 상온 초전도체 입증 기사가 떴습니다. 처음으로 피씨포소스가 상온 초전도체임이 기사화가 된 것이고요. 해석을 해보면요. 여기 김현탁 교수님의 이름과 함께 처음으로 피씨포소스가 특정 임계 온도를 제시하면서 데이터와 일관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해외에서도 조금씩 피씨포소스에 대한 연구를 인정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거고요. 역사적인 시발점이 될 거라고 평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피씨포소스를 평가절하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좀 제대로 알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또 우리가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이슈, 바로 연세대학교 양자 컴퓨터 이슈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 초부터 난리가 났던 이슈죠. 바로 연세대학교 양자산업융합선도단이 인공지능과 양자 컴퓨팅 기술을 활용해서 초전도물질을 비롯한 소재 개발 분야를 연구한다는 소식이었죠. 바로 여기에 우리 이석배 대표님이 직접 참여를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양자 컴퓨팅 기술은요, 기존의 컴퓨터가 처리하기 힘든 문제를 양자 역학의 법칙으로 해결하는 컴퓨팅 기술입니다. 바로 슈퍼컴퓨터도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양자 컴퓨팅이 해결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양자 컴퓨팅 기술에 초전도체 기술이 들어간다는 것이고요. 현재 선도기업은 아이비엠, 구글, 아마존 등 굴지의 세계 최고의 대기업들이죠. 바로 여기에 우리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참여를 한다는 것이고요. 앞으로 정말 무지막지한 이슈를 가지고 오면서 재료들이 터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유월이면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신성 델타테크 주가 다시 한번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는 그러한 그림 보여줄 수밖에 없는 재료라는 거고요. 그리고 퀀텀 에너지 연구소 이차전지 소재 알앤디, 자, 연구개발 인력을 지금 모집하고 있는데요. 바로 차세대 전지 전고체 배터리에도 초전도체 기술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현재 이렇게 이 초전도체가 활용할 수 있는 분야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전도체 사업에 대해서 이 백 년에 한번 올까 말까한 사업이라는 말도 있고요. 제 영상 시청하시는 구독자님들은요, 지금부터 확실한 기준, 기준을 가지시고 신성 델타테크를 바라보셔야 되겠죠. 제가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 신성 델타테크 방이 있는데요. 이 방에서는요, 누구보다 빠른 신성 델타테크의 정확한 정보들과 매수 타점, 목표가 등 신성 델타테크의 기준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십만 원 넘어가는 그날까지 함께 하자는 의미로 제가 만든 방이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사팔 사삼일이 번으로 문자로 입장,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 저와 함께 신성 델타테크로 계좌 수익도 극대화를 하시고요. 제 구독자님들 정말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에이피엘 등재가 남아있고요. 그리고 한국 특허권 성공, 글로벌 회사와의 엠오유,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 초전도체 사업 추가, 그리고 초전도체 상용화 제품의 개발 시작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알고 있는 유월에 연세대와의 양자 컴퓨터 이슈도 있죠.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 엠에스씨아이 호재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국가에서 나오는 초전도체 연구산업 지원책들, 그리고 신성 일렉트로닉스를 흡수합병한 숨은 호재도 있습니다.
이러한 국가적인 사업으로 가는 초전도체 사업에 눈독을 들이고 지금 너도 나도 초전도체 사업을 하겠다, 이러한 기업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차전지를 에코프로가 시작한 이후에 금양, 리튬포어스, 자이글, 하이드로리튬 이러한 수십 배 폭등을 한 이차전지 기업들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제가 앞으로 나올 초전도체 기업 중에 현재 텐배거가 가장 유력한 종목 하나를 공개해 드릴 건데요. 자, 그럼 이천이십사 년도 텐배거가 유력한 초전도체 종목과 신성 일렉트로닉스 관련해서 나올 엄청난 호재 정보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종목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요. 이 종목은요, 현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와 협업이 유력한 국내 기업이고요. 제가 지금 봤을 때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텐배거까지도 충분히 좀 노려볼 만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현재 외인과 기관들의 집중적인 매집이 포착이 되었고요. 지금이 저점 매수의 절호의 기회다 라는 거예요. 일단 지금 제 영상에 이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사팔 사삼일이 번으로 문자로 호재, 호재라고 보내주시면요. 신성 일렉트로닉스 관련 호재 정보와 텐배거가 유력한 앞으로 나오게 될 초전도체 종목을 기업 분석 자료와 매수 구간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종목과 정보 받으신 분들은요, 제가 왜 이러한 소리를 했는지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당연히 신성 델타테크는 그대로 가지고 가시면 되는 거고요. 이 땡땡땡 종목은요, 서브로 가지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 신성 주주님들 반드시 이 호재 정보와 히든 종목 잡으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행복해지시고 부자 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